충격, 가정부에게 물을 뿌렸다.
핸드폰 가져갔냐?
안 가져갔습니다.
거짓말하지 마.
정말 안 가져갔어요.
그때.
무슨 일이에요?
이 사람 당신네 집 가정부지? 이 사람이 내 핸드폰 훔쳤어.
증거는 있으세요?
여기 이 사람밖에 없었다고.
그리고
얘 꼴 좀 봐. 옷차림부터가 밑바닥이잖아. 보나마나 돈 없어서 핸드폰 훔친 거 아니겠어?
류 사장님, 그런 말씀은 좀 그렇네요. 겉모습으로 사람 판단하면 안 되죠.
바로 그때.
CCTV 확인해 볼게요. 류 사장님 비서가 가져갔어요.
어, 그러네. 비서가 가져간 거였군. 오해했네요.
그렇다면 류 사장님, 이 친구한테 사과하세요.
사과? 내가 뿌렸다. 어쩔래?
김 사장의 선택.
집사님, 물 한 병 가져와요.
우 사장님, 뭐 하는 거예요?
무슨 권리로 이 친구한테 물을 뿌렸어요? 증거도 없이 마음대로 물을 뿌렸어요?
그리고
수진아, 네가 직접 뿌려.
물을 뿌리는데
이게 뭐 하는 겁니까?
당신이 이 친구한테 한 것 똑같이 하는 거예요. 이 친구 우리 집 식구예요. 감히 내 식구한테 물을 뿌려요?
우 사장님, 우리 회사 주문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?
주문이 아무리 커도 안 받을 거예요. 지금부터 당신 회사 주문은 10원어치도 안 받아요. 내 주변 사람 괴롭히면 가만 안 둘 거예요.
두고 봐. 후회할 거야.
빨리 나가요. 수진아, 오늘 억울했지?
사장님, 저 때문에 큰 고객 잃으시면.
그런 소리 하지 마. 우리는 가족이야. 누구도 너를 괴롭히게 놔둘 수 없어. 수진아, 누구를 만나든 당당하게 살아야 해. 맞죠, 여러분?
통쾌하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